안녕. 오늘은 내가 전교 꼴찌로 입학해서 전교 2등을 찍은 방법, 공부법을 한번 소개해 보려 해. 일단은 내가 전교 꼴찌로 고등학교를 입학해서 공부를 시작했어. 근데 이 방법을 모를 때는 평균 3등급, 4등급 요 정도가 나왔거든. 그런데 이 방법을 알고 나서 한국사를 공부했더니 한국사가 1등급이 나왔고, 이거를 이제 전 과목에 다 적용을 해봤더니 문학 1등급, 수학 1등급, 확통 1등급, 영어 1등급, 경제 1등급, 물리학 2등급, 화학 1등급, 중국어 2등급, 한문 1등급 이렇게 해서 점수 총합으로 전교 2등을 하게 됐어. 그래서 어떤 방법인지 한번 소개해 볼게. 방법은 한 줄로 요약하면 시험에 나오는 걸 아웃풋하면서 고반복해라 이거야. 엄청 간단하지? 시험에 잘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점수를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이 고민에서부터 시작해야 돼. 공부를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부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시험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생각해보면 좀 간단한 게 그냥 시험에 나오는 내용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고 가면 돼. 내신은 뭔가 문제 해결력보다는 내 머릿속에 그 내용이 있냐라는 게 더 우선시잖아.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걸 그냥 내 머릿속에 넣으면 되거든. 그러면 시험에 나오는 걸 공부하자. 이게 당연한 거지. 시험에 나오는 거는 이제 선생님이 어떤 문제를 내느냐 이거를 봐야겠지. 저번 시험을 보면서 아, 이 선생님은 뭐 예를 들어 한국사면 연대 순으로 묻는 걸 좋아하구나. 아니면 이 사건의 의의를 묻는 걸 좋아하구나. 아니면 이 왕이 어떤 업적을 했는지를 주로 물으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는 시험지를 보면서 파악하는 거고, 하나는 수업 시간을 최선을 다해 듣는 거야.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대부분 시험에 어떤 게 중점으로 나오는지, 서술형에 어떤 걸 낼 건지를 하나하나씩 흘려주신단 말이야. 그걸 다 받아 적으면서 나중에 시험 공부를 할 때 그걸 먼저 위주로 공부를 하는 거지. 두 번째로는 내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잖아. 우리의 머릿속에 어떤 내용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건 두 가지인데 아웃풋하면서 고반복하는 거야. 우리가 그냥 어떤 내용을 인지하는 것보다 이거를 가르칠 때 가장 공부 효율이 높게 나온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단 말이야. 우리가 그냥 공부한 거는 쉽게 잊혀지지만 내가 누구한테 가르쳤던 거, 내가 한번 설명을 했던 거, 아니면 한번 내가 노트 정리를 한 거는 머릿속에 기억이 오래 남잖아. 뭔가 그게 조직화되고 구조화가 되고 나만의 언어로 설명할 수 있으니까 그 내용이 완전히 내 거가 돼서 그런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공부를 해도 인간은 까먹거든. 그래서 우리는 그걸 고반복해야 돼. 에빙하우스 망각 곡선을 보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는 학습한 양의 일부분을 계속 잊어. 근데 다시 2차 공부할 때는 그 시간, 잊히는 시간이 더 길어지고 3차 공부할 때는 더 길어지고 이렇게 가면서 점점 장기 기억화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약하면 시험에 나오는 걸 아웃풋하며 고반복하라 이건데, 한번 예시를 들어줄게. 내가 한국사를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 보여줄게.
한국사를 일단은 수업을 옛날에 녹음까지 하면서 들었는데 나중에 들으면서 한 글자 한 글자 다 받아 적어봤어. 그랬더니 그때부터 수업이 보이기 시작했어. 그 전까지는 내가 이 수업에 도대체 뭔 얘기를 하는지 들으면서 필기는 해도 이 수업의 어떤 흐름과 맥락이 이해가 안 됐는데 한번 내가 녹음을 하고 그걸 한 글자 한 글자 다 받아 적어 보니까 아, 수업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고 선생님이 어떤 걸 주로 강조하고 어떤 흐름과 맥락 속에서 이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지를 이해하게 됐거든. 그래서 한 번씩은 이런 작업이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해. 이제 수업을 들었지. 들으면서 필기도 하고 선생님이 중요하다는 거 밑줄도 치고, 그러면 이제 공부한 내용이 있으면 그날 복습할 때 야자 시간에 노트 정리를 했어. 오늘 배운 내용이 여기부터 여기까지면 이거를 나만의 방식으로, 나만의 언어로, 나만의 기호로 노트 정리를 하고 이 노트 정리한 거를 다시 백지에다가 안 보고 이렇게 썼어. 그러면서 당연히 기억 안 나는 거 있는데 최대한 기억해서 써보려 하고, 그래도 안 나는 건 다시 보고 다시 쓰고 다시 보고 이제 또 안 보고 쓰는 거지. 그러면 그건 다시 기억에 확 남아. 내가 뭐였지 뭐였지 하다가 딱 본 건 아, 이거였는데 하면서 기억에 엄청 오래 남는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공부할 때 다음 공부하는 내용이 있을 거잖아. 다음날 또 한국사를 해. 그럼 그날 한 거 또 그날 복습을 하는데 전날 한 거를 같이 백지 노트를 바로 해주는 거야. 전날 한 내용이 여기 이 파트면 이걸 백지 복습을 하는 거지. 근데 또 기억 안 난단 말이야. 그럼 기억나는 한 최대한 하지만 하고 다시 기억 안 나는 건 보고 다시 안 보고 적어보고 이런 식으로 나는 했어. 그리고 시험 전날에는 이제 내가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강조한 부분들을 모두 모아서 서술형으로 만들었어. 질문도 내가 만들고 답도 내가 다 적어보고 그리고 이걸 반톡에 뿌리고 내가 이 내용을 다 외웠어. 전날에. 그랬더니 내가 그때 전교 4등인가 했단 말이야. 한국사를. 태어나서 처음 전교권에 들어와 봤는데 그 기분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 <laughs> 근데 공부한 시간은 내가 1학기 때랑 별로 다르지가 않아. 공부한 시간은, 내가 들인 노력은. 근데 이 방향을 모르니까 그때는 아무리 해도 3등급, 잘해봐야 2등급이었는데 공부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고 하니까 그냥 바로 1등급 전교권이 나온 거지. 그래서 이때 나는 확 깨달았어. 아, 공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를 깨닫고 내가 전 과목에 적용을 했더니 바로 전교 2등이 된 거지. 근데 뭐 국어, 수학, 영어 이게 세부적인 과목마다 조금씩 다르긴 해. 그 방법은 내가 앞으로 계속 찍어낼 테지만 너네도 궁금하면 그냥 유튜브에다가 내신 국어 공부법, 내신 영어 공부법 한번 이런 식으로 쳐서 찾아봐봐. 그럼 찾아보면 웬만한 거 다 좋은 자료들 많거든. 그래서 그걸 보고 한번 직접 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과목이 많아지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들 수도 있잖아. 이게 한 과목이면 충분히 할 만한데 이게 과목이 엄청 많아지면 시간 관리나 에너지 관리하는 게 너무 어렵거든. 근데 내가 고2 때 한 방법, 전교 2등을 찍었을 때 한 방법을 한번 소개해 줄게. 이제 포스트잇 같은 데다가 오늘 수업 시간을 적었어. 난 1교시, 뭐 2교시, 뭐 중국어, 3교시 수학 이런 식으로 적고 그날 야자 시간이 있잖아. 그럼 8교시 야자 1, 야자 2 이렇게 나는 3시간이 있었는데 그 3시간 동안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 복습했어. 무조건 절대 오늘을 넘기지 않았거든. 오늘 공부한 내용은 오늘 복습했어. 그래서 오늘 한문을 했으면 이제 복습할 때 한문을 다시 보고 내가 아웃풋 해보고, 그러면 복습을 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쳤어. 경제 했으면 경제 내가 다시 읽어보고 다시 요약해보고 아웃풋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읽고 정리하고 아웃풋하고 읽고 정리하고 아웃풋하고, 그리고 아웃풋하고 전날 거 같이 누적해서 복습도 하고. 근데 처음에는 좀 빡세거든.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공부를 꾸준히 해온 친구들이라면 이렇게 전 과목을 동시에 하는 게 가능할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영상을 처음 본다, 노베이스다, 나 이때까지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그러면 한 과목, 많아도 세 과목 정도만 해. 모든 과목을 이렇게 하면 뭔가 집중도 안 되고 성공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많은 시간을 공부에 드릴 힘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거는 한 과목, 진짜 나 공부를 아예 안 해봤다 하면 한 과목 정도 하고, 아니면 학원을 좀 다니고 조금 몇 과목은 그래도 해봤다 하면 내가 좀 자신 있는 과목 두세 과목만 정해서 그거를 이 방법대로 해봐. 그럼 이 세 과목은 진짜 성적이 좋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때부터 자신감이 엄청 붙으면서 뭔가 전 과목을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럼 이제 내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힘이 충분히 길러진 거지. 그때 이제 전 과목으로 확장하는 걸 추천해. 그리고 내가 추천하는 거는 공부법 영상을 또 공부법 책을 계속 꾸준히 봐. 이게 공부법 영상이나 책들은 마치 내비게이션과 같아. 우리가 어디를 갈 때 내비게이션을 켜고 차를 운전해서 가잖아. 차로 직접 가는 거는 이제 공부를 하는 행위고, 내비게이션을 보는 건 마치 공부법을 보는 거야. 우리가 차로 가는데 가기만 하고 내비게이션 안 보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없잖아. 반대로 내비게이션만 보고 실행을 안 하면, 차를 운행을 안 하면 절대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잖아. 그래서 차로 운전을 하면서 계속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내가 잘못 가진 않았나? 잘못 갔으면 내비게이션이 수정해준 대로 다시 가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런 작업이 공부도 똑같아. 그냥 많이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라 공부도 하면서 공부법 영상이나 공부법 책들을 읽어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이 방법으로 했구나, 이 사람들은 이 길로 갔구나, 아, 나는 지금 조금 잘못 가고 있네, 수정을 해야겠다 하면서 계속 내 행동들을 수정해 나가야 돼. 그렇게 할 때는 결국에는 에너지만 들이고 방향만 잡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단 말이지. 근데 공부법 영상보다는 공부법 책을 더 추천해. 나는 이렇게 공부법을 수정할 수 있었던 게 1년만 따라하면 스카이 간다라는 공부법 책을 읽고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었거든. 그래서 이 방법들이 이 책에 그대로 나와 있는 방법은 아니지만 이걸 읽고 좀 나만의 방식으로 개편을 해가지고 적용을 한 건데, 너네도 이 책도 좋으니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 나도 처음에는 노베였고, 나도 처음엔 못했어. 나도 처음 시작이었고 아무것도 할 줄 몰랐는데 공부도 잘 하지도 못했고, 근데 해봤는데 되더라고. 그래서 너네도 계속 꾸준히 공부법 영상들 보면서 방법을 찾으면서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하면 누구나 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너네가 인서울 하는 그날까지 내가 함께 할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